트리핀 자두 콜라보 카페 이백 퍼센트 즐기는 방법. 일일 한정 메뉴라 더욱 특별한 자두와 민지 머랭 음료 마시고 랜덤 렌티큘러 카드도 받아요.
일부 제조 음료에도 머랭 추가 가능.
귀여운 꼬꼬 머랭 까망베르 무스 케이크와 자두와 민지 우정의 마카롱, 자두 헤어 케이크롤까지. 케이크픽은 소중히 들고 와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아요. 매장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 상큼발랄한 여행 테마의 자두와 친구들 포토존과 성장주의 자두 굿즈존도 있어요.
신상 굿즈 개봉박두.
스탬프랠리 이벤트 완수하면 랜덤 스마트톡을, 큐알코드 이벤트 참여하면 귀여운 트리핀 자두 타투 스티커를 받을 수 있어요. 굿즈 구매 시 트리핀 음료 할인과 구매왕에게는 reusable bag까지. 자둥이들 트리핀 수원점에서 신나게 놀아보자두.